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충남 금산군 남이면 쪽에 있는 성치산 12폭포 안내도네요. 12폭포. 폭포가 12개 있다고 해서 12폭포예요. 성치산 계곡이에요. 예, 폭포가 12개 있다는 저 12폭포예요. 자, 볼까요? 그 안내 표시가 되어 있죠? 1폭포에서 12폭포까지. 예. 현황에는요, 1폭포, 제1폭포, 2폭포, 장구폭포, 3폭포, 1등폭포, 4폭포, 3단폭포, 5폭포, 죽동천 폭포, 제6폭포, 부지소 수폭포, 7폭포, 고래폭포, 8폭포, 명설폭포, 9폭포, 은옥폭포, 제10폭포, 거북폭포, 11폭포, 금룡폭포, 제9폭포, 천하폭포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하나도 큰 거야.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제7폭포, 12폭포 중에 7폭포 고래폭포입니다. 모형이 고래같이 생겼다고 해서 고래폭포입니다.
그래서
얘는 8폭포, 여기서 폭포인데, 여기는 고래폭포, 제7폭포의 고래폭포, 고래같이 생겼다고 고래폭포. 여기서 보면 제6폭포까지 있어요.
고래폭포. 제12폭포 중에 7폭포의 고래폭포를 보고 있습니다.